네, 제가 오늘은 질문으로 먼저 시작을 할게요.
네. 아, 질문이요? 어려워요.
<laughs> 두 분은 읽을 책을 고르시는 방법이 혹시 있으세요?
저는 우선은 인터넷 그 책 하는 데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 가서 제가 보는 책들을 수시로
네.
음.
봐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신간 안내나 뭐 이런 것도 보게 되고,
좋죠. 음.
음.
네네.
음. 저는 이제 뭐 책을 보면은 그 책 안에 좀 소개된 책들도 있고
음. 어,
오.
영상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소개하는 것도 있고 또 뒤에 참고 문헌들이 좀
네. 그런 거 있고, 그런 거
예, 그렇죠.
있어요.
있고.
또는 이제 예, 예.
그렇게 수많은 방법이 있는데
네.
네.
내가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분이 추천을 해주시기도 하고 신문에서 서평을 읽거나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인터넷의 검색 기능에 의지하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리고 스스로 서점에 나가서 제목과 출판사 저자 이름을 보고 고르시기도 하고 그리고 저 같은 서점 직원의 도움을 받으시기도 하고
맞아요. 어. 네.
음.
또 트렌드에 맞게 진열된 베스트셀러에서 나만의 감각으로 모험하듯이
음.
손에 가 이렇게
그렇죠. 책을
그렇죠.
찾아서.
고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정말 나한테 딱 맞고 좋은 책을 내 인생의 책을 찾은 듯이 좋은 책을 보기도 하지만 실망하고 돈이 아깝게 느껴지는
음. 음. 있어요.
그런 책이 있죠.
책이 있어서 화가 나기도 하죠.
네.
예.
어.
사실 저자, 출판사, 번역자를 따라서 책을 고를 경우는 실패할 확률이 적고
음.
음.
그리고 그동안 내가 읽어왔던 책의 경향을 따라서 좀 안전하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라 저는 주로 이 방법을 쓰는데
네. 음.
음.
아.
근데 이렇게 고르는 방법은 내가 전혀 모르는 책을 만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익숙한 어떤 패턴이 될 수 있겠군요.
어. 거기만 이렇게 가다 보니까
네.
네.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저희 주위에도 보면 이찬수 목사님이나 유기성 목사님, 뭐 특별한 그런 분들의 책을 이렇게 빠짐없이 사서 읽어오시는 분들도
그렇죠. 네. 그렇죠. 뭐 리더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뭐, 그러니까요.
한홍 목사님 책을 보신다든지 뭐.
근데 그러다 보면 또 이제 아까 말씀대로 하게 되면은 좀 비슷한 내용의 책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편식하게 될 것 같은 좀.
어.
그래서 제가 사실 저만 알고 있던 걸 툭 말을 하고 싶었는데
네.
네.
이경 PD님이 앞에서 얘기를 해서
어.
뭐죠?
예, 좀, 실망하고 있었는데 이게 저만의 <laughs> 방법인데 저는 책이 추천하는 책을 읽는 거를 좋아해요.
뭘, 뭘까요? 뭘까요? <laughs> 네. 아. 그것도 추천해요.
그래 원책을 찾아서 읽는 방법인데요.
음.
음.
근데 저는 이 방법으로 제가 알 수 없었던 수많은 저자들을 만났고
음.
네.
음.
특이하게 그 책들은 또 서로서로 얽혀있는 경험을 했어요.
어.
맞아요.
저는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 이현주 목사님을 책을 통해서 헬무트 틸리케의 설교집들을 찾아서 읽었었고
음. 음.
음.
그리고 필립 얀시라는 분의 책을 통해서 그 유대인 학살의 경험을 갖고 있는 엘리 위젤이나 프리모 레비 같은 분의 또 책을 찾아서 읽기도 했고
음. 음.
음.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책을 찾아서 그리고 특이하게 문학 작품을 소개를 또 해주는 책들이 있어서 그 예배의 위대한 시간 낭비라는 책이 있어요.
음. 맞아요. 어. 음.
마르바 던이라는 분이 지은 책인데 그분을 통해서 미국 현대 작가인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더글라스 쿠플랜드라는 <laughs> 분의 또 책을 막 찾아가지고 읽었던 경험이 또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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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책들은 이분들의 책이 없었으면 제가 절대 알 수
음.
그렇죠.
없었던.
오늘 어떤 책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이렇게 앞에 사설을 길게 말씀을 드린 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이렇게 책을 많이 소개해주고 있는 책이라 그래요.
음. 네. 아, 책이 책을 소개해 주나요?
네, 예, 책이 책을 제가 이렇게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어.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청파학교의 김기석 목사님이 지은 걷기 위한 길, 걸어야 할 길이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이 책은
음.
어.
비아토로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네.
이 책은 사실 2007년도에 길은 사람에게로 향한다라는 책의 재출간판인데요.
네.
초대교회 사람들의 별명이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예수라는 길을 걷는 사람들이죠.
음.
이 책은 김기석 목사님이 자신의 삶과 그리고 자신의 신앙의 길을 걷는 동안 만났던 수많은 이정표와 같았던 책들, 그리고 그 속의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음.
사실 저희 서점 신간 매대를 제가 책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네.
네.
비슷하게 또 다르게 문학 이야기, 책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같이 읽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서 소개는 안 해드리고
아, 책을 또 갖고 오셨어요? 어.
네.
보여드리려고 가져나왔는데요.
네.
어.
미국 칼빈 신학교 철학과 교수님으로 계신 강양환 박사님이 지은 읽는다는 것 이란 책이, 이
음.
음.
책도 많은 책들을 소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알려지지 않은 저자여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정일 박사님이 지은 문학은 어떻게 신앙을 더 깊게 만드는가, 여기는 정말 정말로 많은 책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제목만 갖고도 그냥
그래서
문학은 어떻게 신앙을 더 깊게 만드는가?
지금 좋네.
어차피 챕터별로 10페이지가 안 되기 때문에 이 걷기 위한 길, 걸어야 할 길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챕터씩, 그러니까 너무 많이 읽지
네. 음.
음.
않으시고 하루에 한 챕터씩 묵상하듯이 큐티하듯이 읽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그날은 괜히 멋있게 그 책 속 글 한 편을 삶 속에서 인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김기석 목사님이 지은 걷기 위한 길, 걸어야 할 길은 총 17편의 글이 봄부터 시작해서 겨울까지의 여정으로 이
음.
아.
김기석 목사님이 길에서 만난 지인들에게 보낸 편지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네.
네.
자신의 삶과 신앙, 그리고 세상과 교회를 보는 시각과 자신의 생각의 흐름, 그 여러 사건과 사람들, 그리고 공동체에게 보내는 때로는 따뜻하고 또 가끔은 안타깝고 슬픈 시선들을 여러 개의 시 그리고 문학 작품들을 통해서 인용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음. 음.
뒤에 보면 세 개는 있는데요.
네.
거의 80권에 달하는 작품을 소개하고 있어요. 사실
어.
음.
이 책에 소개된 작품들만 읽어도 내 인생의 책 목록이 확 늘어날 것 같은데요.
아. <gasps> 그러네요.
이런 책 읽기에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방법.
음. 오,
이렇게 인용된 작품을 가지고 저자는 책 전철을 뚫고 사랑이 아닌 힘에 대한 집착으로 예수님의 정신을 상실해가고 있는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해야 할 기독교 가치를 집어내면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뜻하는 그 길을 우리 삶에 적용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단답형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사유하고 그 생각을 확장할 수 있도록
음. 음.
음.
이끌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이 단순하지 않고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양파 같다고도 표현을 하고 이 사람 한 개 사람 속은 모른다고 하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유하고 그 생각을 확장해 나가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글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그래요.
네.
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떠세요?
소개를 좀 해 주시면요.
예, 제가 몇 개 문장을 좀 가져왔는데요.
어.
예.
네.
예수님은 거룩의 잣대를 버리고 자비의 에토스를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주님은 의인과 죄인을 가로지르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로지르며 길을 만드셨습니다. 거룩은 나뉘게 하고 자비는 하나 되게 합니다.
음.
이게 32페이지에 있는 글이고요.
야. 네.
생의 승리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를 딛고 일어서는 것. 별별 추한 꼴을 다 보면서도 자기가 택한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라 믿습니다.
음.
이건 39페이지고요.
네.
복음서를 읽다가 제자들을 대하는 예수님의 마음에 가슴이 뭉클해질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억지가 없습니다. 제자들의 무지와 무능을 탄식하실 뿐 그들에게 상처가 되는 말은 하지도 않고 화를 내지도 않습니다.
음.
그저 믿고 기다리실 뿐입니다. 이건 64페이지고요. 이건 제가 되게 좋아하는 <laughs> 건데 제가 입장의 동일함에 대해서 요즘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입장의 동일함이 전제되지 않은 이해는 불가능합니다.
어어. 아 그래요.
사람의 자리에 따라서 생각하는 방식이 확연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소통을 지레 포기하는 일이기에 더욱 나쁜 것이 아닐까요?
아 그러네요.
음.
입장에 대한.
어우, 그러게요. 참 문장 좋네요.
네, 누군가를
네.
네.
이해하려고 할 때는 그 사람의 입장을 한 번씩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했고요.
음. 네.
이런 것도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는 무감각이 아닐까요?
아.
이웃의 고통에 대한 무감각 말입니다.
음.
115페이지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근원적인 확신에 근거한 근본적 낙관주의야말로 불의한 세상을 이길 힘입니다.
음.
그러기에 신앙인들에게 투쟁의 뿌리는 기도여야 하고 투쟁의 무기는 사랑이어야 하고 투쟁의 전리품은 생명과 평화가 되어야 합니다.
음.
근본적 낙관주의자. 야,
네.
예.
네.
제가 굳이 막 이건 이래요, 저건 저래요 라고 소개를 하는 것보다 책 속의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어. 네. 음.
이런 구절도 있어요.
네.
어느 소설에 나오는 인물은 인생을 이렇게 간결하게 요약합니다. 늑대라면 먹고 양이라면 먹히는 것. 바로 그게 인생이라고요.
아. 이야.
특별하게 멋있죠?
이분이 제가 알기로 기본적으로 문학을 꿈꾸셨던 분이고
그쵸? 맞아요.
네.
네.
문학평론가로도 활동을 하셔서
맞아요.
네.
사실 이런 주옥 같은 구절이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문장 자체가
김기석 목사님은 네.
제가 지난주처럼 포스트잇을 막 붙이다가 에잇 하면서
네.
에이.
이렇게 <laughs> 예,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떼고 왔어요.
너무 많아서. <laughs>
말씀도 워낙 잘하시고 워낙 주옥 같은 문장들을 많이 만드세요, 목사님이.
너무 많아.
네, 하나만 더 소개를
네.
네.
해드릴게요. 엊그제 저는 교인들에게 예수님께 다음에 란 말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상황이 좋든 나쁘든 우리 앞에 있는 사람의 가슴에 생명의 싹을 틔워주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244페이지에 있는 글인데요. 이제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이웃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이런 글들 속에서 내 마음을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의 상황을 한 번씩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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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구절구절 잘라가지고 이렇게 메모해놓고 외워두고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싶네요. 그 180페이지 글도 좋은데 그거 왜 안 하셨어요?
<laughs> 너무 많이 소개하는 것 같아서 <laughs> 이것도 네네.
요것도 한번 읽어주세요. 네.
인생길에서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대단하지만 넘어질 때마다 다시금 일어나는 사람은 더욱 위대합니다. 잘못도 부끄럼도 취약함도 내 삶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으니 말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문장이. 참.
그쵸.
넘어져 보셨죠? 일어나 보셨죠?
우리 다 넘어지죠.
<laughs> 부끄럼도 취약함도 내 삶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네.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까 그 우리 앞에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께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얘기 해주셨거든요.
음. 음.
네.
그 구절 244페이지 있는 그 구절 읽어주셨는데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한다고 생각을 하면 글쎄요, 좀 많은 것들을 좀 다시 좀 생각해 보게 되고 좀 이렇게 분주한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앞에 있는 사람 참 소중하게 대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네.
제가 초대교회의 교인들의 별명이 아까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일주일 동안 그 말씀을 되게 많이 묵상을 했는데 예수라는 길을 걷는 사람들, 그게 크리스천이란 이름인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네.
이 글이 제게도 계속 남아있어서.
음. 음.
저는 이 안에 김기석 목사님이 소개하신 책이 있어요.
네.
이제 일반 책인데 미국에서는 아주 유명한 SF 소설가거든요.
음.
테드 창이라고, 테드 창이 지은 바빌론의 탑이란
음.
음.
소설을 읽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이 저자 테드 창은 책에서 인간은 아무리 오랫동안 여행을 해도 결국은 출발점으로 되돌아오게 되어 있다라고 말했다고
어.
음.
합니다.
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또 그 글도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 이 책을 읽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먹으시고 다른 책을 읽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음. 네.
네.
좋겠습니다.
아우.